그리고 시청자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우리 아이들 자유롭게 입장해 주셔도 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박주호 씨, 제이쓴 씨, 김준호 씨, 강경준 씨, 정성호 씨, 이필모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 좀 가운데 쪽에서 이제 사진을 찍어볼까요? 네. 자, 모여주세요.
자, 애기들 위주야, 애기들.
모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아빠, 아빠 버려, 아빠 버려.
어서 오세요.
자, 성도애랑
자, 조금만 밀, 가운데 쪽으로 밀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저 입장을 하고요. 아이고, 우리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요, 오늘 세상에.
저 백원우 여기 그룹만 잡아줘, 그룹만, 그룹 그룹만.
우리 박주호 씨 조금만 가운데 쪽으로 밀착해 주실까요?
반 그룹, 반 그룹 아니면 가족 단위로 끊어줘.
좋습니다. 자, 포토타임부터 먼저 진행할 텐데요. 왼쪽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서 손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아이들 안녕. 왼쪽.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가운데 쪽을 볼게요. 우리가 바로 슈퍼맨이 돌아왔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오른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같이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이크를 드리고 인터뷰를 나눠볼까요?
자, 자, 이제 마이크, 마이크 하는 애들 원샷은 가야 돼.
아이고, 마이크 바로 잡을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어, 자, 우리 어떤 분께 먼저 소감을 여쭤볼까요?
어. 그리고 만약에 배구 애들 부족하면 픽셀 넣어버려, 지금.
음. 원래 슈퍼맨이 돌아왔다 레드카펫은 이런 재미가 있죠.
자, 아빠도 중요하지 않아, 아빠도 중요하지 않아.
예상할 수 없는 재미.
어, 아빠도, 아빠보다 그냥 애기들 위주로 찍어줘.
자, 우리 박주호 씨가 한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빠도 한 말씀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가 마이크 좀
자, 애기들만 가져, 애기들만.
안녕하세요. 와.
지금 인터뷰한 애기들 가달래,
와.
와, 기분이 좋아요?
일단. 네, 한 번에 가고
와.
얼마만큼 좋아요?
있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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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진짜 일단 저 인터뷰하고 애들 뭐 그룹은 내가 갈게.
감사합니다. 마이크 좀 줘봐요. 예.
네네네.
네, 고마워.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지금 찍고 있어.
아이고, 우리 이필모 씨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서 오늘 신인상 후보입니다.
어야.
얘는 소감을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삼촌한테 마이크 줄 수 있을까요? 잠깐만. 네.
자, 삼촌 멘트하고 애기랑 같이 two shot으로 가줘, two shot으로.
어, 신인상 후보요? 아, 정말이에요?
네, 네, 네.
애기 없으면 안 돼.
아, 어, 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내가 엠씨랑 사회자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 우리 정성호 씨도 마이크를 한번 잡아주실까요?
그 다음에 정환이가 전체 풀 샷 나오죠.
네네네.
아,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레드카펫 무대에
예.
네, 감사합니다.
서셨습니다.
양쪽 짐벌들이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정말 다섯 명을 다 데리고 무대에 서는 게 처음이에요.
해주세요.
예, 아, 아 이제 정신이 없는 게 아니라 많네요, 진짜.
어, 정신이 지금 어떻습니까?
<laughs> 제가 많이 낫네요. 네, 이제 알았어요.
예.
네.
네, 지금 조금 뭐 오늘 아이들이 저녁 시간에서 힘들 수도 있겠지만 아빠들이 잘 돌봐주시기 바라겠고.
아빠 마이크 잡으면 애기랑 같이
자, 그리고 우리 또 제이쓴 씨 최우수상 후보십니다.
아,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떻게 수상 예상하시는지요?
아, 근데 뭐 사실 그냥 열심히 저희 아들이랑 이렇게 추억을 만든 거라서
내가 노은이가 여기 봤으니까
네.
수상보다는 참여를 이렇게 했다는 게 전 너무 참 꿈만 같고요. 그래서 뭔가 준범이가 이렇게 걸어가지고 레드카펫 들어올 줄 몰랐는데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을 해서 준범이도 한마디 해보세요.
네. 준범이 오늘 컨디션 어때요?
강아지 어떻게 울어요? 고양이는 어떻게 울어요?
준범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좋다고. 예, 좋습니다. 강경준 씨도 오늘 한 말씀 해주시죠. 이렇게 또 연말 예능 뭐 시상식 무대에 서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신지요?
어, 처음 와봤는데 어, 어쨌든 뭐 오늘 좋은 시간 아이들이랑 가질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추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또 모처럼 만에 우리 아빠들이 모였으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 박주호 씨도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나은이, 나은아 오늘 기분이 어때요?
자, 나은이 원샷 있어야 돼.
카페트에 올라가서
레드카펫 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아빠 멋있어요?
화장을.
아빠는 그냥 내 그룹에 걸릴게. 그룹에 걸릴게.
화장하기서 좀 어색해요.
아빠가 애기 위주로 가, 애기.
나? 나는 수건 서가 좋아요.
그래요. 아이고, 우리 아이들도 오늘 좋은 추억 만들어 가길 바라겠고, 네, 우리 김준호 씨도 한 말씀 해주셔야 되는데 마이크가 혹시 전달이 될까요? 네, 오늘 어떠신지요? 이렇게 또 아이와 함께 무대 쓰셨는데.
아, 네. 네, 또 제가 작년에는 은우 없이 또 은우 입가림을 샀었는데요.
네, 네.
오늘은 은우랑 같이 하니까 든든하고.
우수상 후보시잖아요. 또 어떻게 아들이 이 응원을 좀 해주셨나요?
아, 영훈이가 그러니까 여기 뒤쪽 가고 있다고.
우리 아빠 상 탈 거 두말할 필요 없다고. 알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 또 레드카펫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어, 우리 슈퍼맨이 돌아왔다 팀은 여기까지 진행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추억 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슈돌팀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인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슈퍼맨이 돌아왔다 팀께서 오늘 또 레드카펫 무대에 이렇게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일단 붙을게요.
자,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행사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레드